뭐라고요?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된다고요? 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머니입니다. 네, 입지가 좋은 아파트 너무 탐나는데 청약으로 당첨되기는 하늘의 별 따기고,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결국 피를 주고 분양권을 매수하게 되시는데요. 그동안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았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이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고 해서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나요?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해요. 이 분양권은 청약 당첨을 통해서 취득한 부동산의 권리죠. 등기를 치지 않았으니 당연히 주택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도 않고 취득세도 없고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의 투자 1순위가 되곤 했어요. 하지만 당첨이 되고 전매기한 지나서 피를 주고 팔고 또 다시 청약해서 당첨돼서 또 팔고, 자, 이렇게 시세 차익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 때문에 정작 실수요자들은 그쵸, 피를 주고 또 매수하다 보니 당연히 피해가 보는 사례가 증가하게 되자, 아, 이거는 보고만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투기 억제 차원에서 이런 9.13 대책으로 규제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집중 잘 들으세요. 그럼 언제부터 이 주택수에 잡히게 되는지 그 날짜가 기준점이 됩니다. 2018년도 12월 11일 이후에 계약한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요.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계약을 했던 분양권은 제외가 됩니다. 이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 이 말뜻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모든 주택이 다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럼 주택으로 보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볼게요. 자, 주택 청약 신청을 할 때 하고요. 담보대출 융자를 받을 때, 재개발 지역의 조합원 입주권도 이 주택으로 간주를 합니다. 그리고 주택으로 보게 되는 가장 무서운 게 또 하나 있죠. 네, 바로 양도세입니다. 그럼 양도세 산정할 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될까요? 아닙니다. 다행히 양도소득세 계산 때는 주택으로 산정하지 않습니다. 이건 등기친 게 아니잖아요. 그쵸? 같은 아파트인데 어떤 것은 주택으로 보고 어떤 것은 주택으로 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참 헷갈리죠? 자, 이거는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분양이 나서 선착순으로 분양을 받았을 때, 요때는 주택으로 보지 않고요. 근데 또 잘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이 미분양된 분양권을 최초 계약자로부터 매수하신 분은 주택으로 봅니다. 그리고 정당 당첨자가 당첨이 되었는데 계약 취소를 했을 경우 그 물량을 재공급할 경우에는 주택으로 간주한다는 겁니다. 참고로 1주택이신 분들이 조정지역에서 신규로 청약 당첨이 되신 경우에는요, 입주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셔야 되는데요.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게 되면 공급계약이 취소가 되고요. 과태료를 무는 등 이제 불이익이 따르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주택수에 들어가고 또 어떤 경우에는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고 좀 헷갈릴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주택청약 제도도 변경이 되고 여러 가지 부동산 규제도 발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쨌든 누구 탓할 필요는 없겠죠. 정책에 맞서기보다 이런 흐름을 잘 읽고 피해 가시던지 아니면 과감하게 받아들이자고요. 자, 오늘 공부 제대로 하셨는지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제가 지금 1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12월 11일 이후에 분양권이 당첨된 게 하나가 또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너무 탐나는 단지를 발견을 해서 청약을 한번 또 해볼까 해요. 자, 여기서 문제. 청약 체크할 때 현재 나는 몇 주택일까요? 이게 문제입니다. 자, 가장 빨리 댓글을 달아주신 분께는 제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상품권을 쏘겠습니다. 오늘도 이 아주머니의 이야기가 너무 유익하다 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